아, 저 차 멋있는 차가 하나 보이는 것 같은데? 우. 이야.
맞아. 레트로 매니아니에요.
그렇죠. 이야. 이야.
어, 똑같은 거잖아.
저랑 커플 차인데 색깔만 달라요.
아.
저는 베이지색이고 얘는 흰색.
이야, 이게 순두부라.
가라, 만지지 마라. 깨진다, 순두부.
상도동 물방개, 연삼동 순두부.
순두부.
같은 날 샀어요.
한번 했네, 묻네, 벌써.
어.
범퍼 한번 갈았는데, 이거.
출발합니다.
레트로 매니아야.
아, 내비게이션.
귀여워.
재철 전화해보자.
여보세요.
재철 어디고?
마트.
마트.
어디고?
저 이제 끝나고 가고 있다. 어.
금방 갑니다.
오메. 마감하고 밥 먹자, 그럼.
스포츠카라서.
마감 네가 해놔, 미리.
마감 바로 오노?
아니, 야, 네 밥 먹으러 가는 곳이 뭐 마감하러 가요, 그래. 이밴드 좀 챙겨놔, 이밴드.
이벤트
아, 큰 거.
1,000원에 팔고 있다.
야, 얄짤없네.
가서 얘기하자.
아,
아.
아이, 그럼. 원래 지인 가게 가도 다 이거 계산해줘야 돼요.
왔습니다.
아유, 우리 박 사장은 어디?
아이고.
아유, 박 사장.
아이고, 재철 씨는 그대로네요.
옷 언제 갈아입었는데?
머리도 그대로고.
아, 나 이거 좋아하는데, 이거. 곤약. 야, 원서 이거 갖고 뭐 해도.
뭐 해줄게.
아, 너 밥 물래? 밥?
밥 먹어가지고 밥 먹으러 왔는데.
밥값 좀 하던가 보면. 밥값 좀 하던가 보면.
어떻게 실어야 돼요?
저 어차피 내일 모레 행사해야 되거든.
일하고 왔는데 또 일하시는 거예요?
그치?
네, 아 힘들더라고요.
니 마트 이런 거 처음 해보자.
처음 해보지. 별거 없는 거 아이가, 이거?
하루 종일 걸리겠다, 니. 칼을 이렇게.
나봐.
아니, 그렇게 하면 이쪽 빼갖고, 이쪽 빼갖고 쭉 잘라다녀야 돼. 쭉 잘라다녀야 돼.
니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아니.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내 잘하지. 거의 박스가 이렇네, 이거. 잘 봐. 어? 이 랩 붙이는 거거든.
근데 제주에 되게 못하는 것 같은데?
장난치지 봐봐라, 임마. 그거 너무 많이 담지 말고.
이거 이렇게 짧게 싸고.
많이 갔다.
진짜 잘한다, 봐봐.
괜찮네. 오, 잘하셨네.
잘하네?
펜보다 나은데요.
장난치지.
재창 이제 우리 먹고 싶은 거 가가면 돼?
아니, 니가 계산하 그거.
내가 산다, 오늘.
노래 없어?
노래요.
노래 내가 한번 들어볼까?
길부터 좀 알려주세요.
좌회전. 저 앞에서 우회전.
아, 심플하다. 너무 대충 설명하시는데.
이 노래 여기서 신난다. 남쪽 나라 내 고향.
야, 형님, 그하고 그 오픈카 타기 딱 좋은 헤어스타일이네요.
절대 흐트러짐이 없어.
그러니까 와, 내 머리 다 날리는데 지금.
그러니까.
너와 내가 한잔해
이 노래 듣고 제철 술을 마셔.
한잔해 한잔해 두 잔. 신나네.
진짜 세 분이 세얼간이신 것 같은데.
아들 깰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다, 오빠야.
아이고, 예.
살이 얼마나 빠졌노?
늦은 시간.
아니야. 이거 안녕하세요 해야지.
아이고. 야, 제철아 집이. 와, 야, 얘네 지가 아빠하고 영파이다.
똑같이.
아, 진짜 영판이네.
둘째랑 와이프인데.
근데 애들이 컸다.
야. 와, 준비 또 해놨네. 우리 또 나영 씨가 또. 아우, 나영 씨. 우리 나영 씨가 살림하는 모습을 보니 참 적응이 안
원래는 나영 씨라고 높임말 안 했는데 우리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여가지고 결혼하니까 좀 말 높이게 되더라고.
아, 그럼 이제 애들도 있는데. 우와, 쫄면 하는 거야, 쫄면?
네. 요리는 뭐 항상 제가 다.
오, 역시 확실히 잘해.
야, 그거 넣어서 곤약 내가 쓸게.
그냥
뭐예요? 쫄면에 곤약을 넣어보려고.
아, 쫄면에.
나쁘지 않겠는데?
와, 소고기 진짜 오랜만에 먹네요.
어우, 어떡해. 친구들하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요.
살도 안 찌고.
0칼로리.
맛있을 것 같아.
맛있었어. 곤약 진짜 맛있었어.
그죠? 야, 나 제천아, 너희 집 처음 와본다. 이사하고. 네 처음에 신혼 때 내가 갔었잖아. 얘는 이사 오기 전에.
나도 여기 몇 번 안 가봤다, 집에.
이게 무슨 소리예요?
요새 워낙 바쁘게 사니까.
진짜. <clears throat> 새벽에 나가가지고 밤 11시 반쯤에 들어오고.
새벽에 가서 장을 봐야 되거든요. 시장 가서.
그래서 마트는 장사 좀 되나 어떻나?
경기 어려우니까 다 장사 안 되지, 사실대로 말하면.
그럼 요즘 다 어렵잖아요.
내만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다 안 되지. 다. 저 마트 내가 하면서 <clears throat> 돈 많이 나간다 생각보다. 나 처음 해보니까
아니 그럴 것 같아. 아니 그럼 재고는 어떻게 해?
결국은 내가 안고 가야지.
안고 간다고? 저는 진짜 몰랐어요. 재고를 안고 가는지 몰랐어요.
전기세도 한 400만 원씩 500만 원씩.
와.
그럼.
니 계속 24시간
냉장고 이런 것 때문에
맞아.
돌려야 되거든, 냉동 쇼케이스를.
그런가?
직원들 급여 나가야 되지.
인건비도 있고.
맞아.
인건비. 차포 다 떼고 나면은 그래 막 돈이 되는 건 아니지, 사실대로 말하면. 안 되는 것도 많지.
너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7개월밖에 안 되는데.
아직 1년이 안 됐는데.
제가 지금 장사 13년 했잖아요.
<laughs> 저부터 됐네, 저.
<laughs> 참 힘든 시기가 많을 수도 있어요. 이게 시간이 지나야지. 예. 고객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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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예.
아직은 자리를 못 잡은 거잖아.
기본 매출 생길 거예요.
자영업은 버티기 싸움이에요.
자리 잡으려면 뭘 너 3년 동안 투자했는데 가게 월세 내려고.
그쵸, 어떻게 싸?
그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에 오는 손님이 더 많더라고요. <clears throat> 뭐 보통은 아니잖아요.
그 내가 처음에 마트 잘 모르잖아.
네.
그 내가 처음에 한 게 뭐냐. 아침에 시장, 엄궁시장 가가지고 청과 야채 이거를 귤이 어떤 게 좋은 건지 사가 그냥 물어보는 거야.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 물어보는 거야, 모르니까.
귤이 좀 안 좋아 보이긴 하던데.
아? <laughs> 도매하다가 뭐 그거 안 하고 다 배웠지. 그러니까 밤 11시까지 하고.
그러니까 랩 싸는 거 좀 더 배워야겠더라.
좀 그렇더라.
랩은 좀 배워야 돼. 랩하고 이런 건 좀 내랑 안 맞더라고.
뭐가 맞죠, 그러면?
<laughs> 놀고 먹는 게 제일 맞긴 해.
놀고 먹는 게 최고지.
아, 막 아들이랑 좀 놀고 댕겨 그래하고 싶은데. 내가 어서 가슴 아팠던 게 뭐냐면 계속 아침에 나갔다 저녁에 들어오고 아침에 들어갔다 저녁에 들어오니까 우리 예랑이가 한다는 말이 아빠 또 마트 가? 이라대. 응, 아빠 일하러 갔다 올게 이라니까 아빠 마트 그만했으면 좋겠어 이러더라.
아유.
그만둬? 뭐 이러더라. 근데 와, 그때 그 새벽에 차 타고 나가는데 진짜 많은 생각 들더라. 와, 내가 무슨 부경을 누리려고 일하고 있는지. 야, 근데 또 이제 또 내가 가장으로서 또 아들 먹여 살려야 되니까 뛰쳐나갈 수밖에 없는 거라. 이제. 대한민국 가장들이 최고 힘들다. 너는 뭘 아나? 씨. 너는 뭘 아나? 씨. 그래, 일단 랩 싸는 것부터 좀 배우고. 내가.
랩만 하지 말고 비트 쪼개보라고 제가. 잘한대.
오,
잘한대.
잘하셔.
오.
뭐야? 랩 올려라, 랩 올려라, 랩 올려라. 마무리.
나 랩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랩 하듯이 하면 돼. 아까 랩 싸듯이. 랩 하듯이 하면 돼. 아까 랩 싸듯이.
삼겹살을 맛있게 먹어. 삼겹살을 맛있게 먹어.
사실 나도 진짜 네 걱정 그런 거보다 사실 난 내 걱정을 더 많이 하는 편.
나도 네가 제일 걱정된다. 나도 네가 제일 걱정된다.
솔직하셔.
아무튼 우리 다들 잘 살자. 내일 모레 마흔인데. 그래도 어릴 때는 되게 매력이 없었거든.
아, 맞아, 맞아.
장난치나. 네 엄마 줄을 서갖고 있지.
때리죠. <laughs> 되게 한 대씩 때려보여.